네, 안녕하세요. 신현호팀장입니다. 네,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의 수팰리스 신축빌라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 네, 외관 먼저 보시고 들어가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네, 신발장 전실 보시면 오른쪽 편에 버튼이 하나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이고요. 외출 시나 집에 오셨을 때 불을 편하게 껐다 켰다 하실 수 있는 버튼입니다. 네, 거실 먼저 보실게요. 사 인용 소파가 들어가도 넉넉한 거실 공간이고요. 네. 천장에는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었습니다. 굉장히 모던한 느낌의 주방 모습이고요. 네, 수납 공간이 취약한 신축 빌라에 이런 수납 공간은 굉장한 이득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가운데에 아일랜드 식탁이 배치되어 있는 주방 구조입니다. 냉장고 두 대가 충분히 들어갈 만한 냉장고 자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창은 싱크대 위쪽으로 세로로 이제 길다랗게 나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으로는 전자레인지랑 밥솥 자리가 준비되어 있고요. 네, 다용도실로 들어가 보실게요. 다용도실에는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보조 주방이 마련되어 있어서 뭐 생선구이라던가 이런 냄새나는 음식들 하시기 굉장히 편리하시고, 어, 보일러는 일 등급 귀뚜라미, 일 등급 귀뚜라미 보일러. 오른쪽은 공간이 꺾여 있는데 왼쪽에 세탁기를 놓으실 아주 좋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용도실을 나와서 안방으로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무드등을 굉장히 예쁘게 설치를 잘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자, 안방, 욕실은 제가 깜빡하고 빼먹었네요. <laughs> 주방 한 번 더 네, 정면에서 보시고요. 중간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넉넉한 크기의 중간방은 뭐 침대, 책상, 옷장을 놓아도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은 중간방만큼 크기는 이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지만 저기 보이시죠? 옷장 손잡이. 그 방의 꺾인 부분을 이렇게 문을 달아서 옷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네, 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깊은 공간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옷장으로 충분히 사용 가능하신 공간입니다. 자, 그럼 가족들 다 같이 사용하는 가정 욕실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바닥이나 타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체적인 집 분위기가 굉장히 모던한 느낌을 많이 내어주고 있어요. 네. 그 화장실 수납장은 슬라이드 수납장으로 공간 활용도를 많이 높여줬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수팰리스 어떠신가요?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신현호팀장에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